안녕하세요. 씹어먹는일본어, 일본어 기본 패턴 50. 오늘은 43번째 시간입니다. 뭐뭐 하기로 하다 라는 표현과 뭐뭐 하기로 되다, 뭐뭐 하기로 결정되다 이런 두 가지 표현을 배워볼 건데요. 첫 번째는 ことにする 그리고 ことになる 이 두 가지 표현입니다. 밑에 설명 부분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어떤 결정이나 상황의 결과에 대해서 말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ことにする는 직접 결정하거나 결정된 결과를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ことになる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결정되거나 상황의 결과를 말할 때 사용합니다. 근데 어떤 뉘앙스가 있냐 하면요. ことにする는 내 의견이 많이 들어갔어 이런 느낌이 들고요. ことになる 그러면은 내 의견은 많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그냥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해서 그렇게 결정이 났어 이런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차이점을 분명히 아시고 문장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장을 만들 때는요. 동사의 기본형 플러스 ことにする,ことになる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렇게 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단어부터 볼게요. 오늘은 예문 밑에 있네요. 運動する 운동하다이고요. 早起きする 일찍 일어나다. 지난번에도 한번 나왔었죠? 友達 친구, 会う 만나다, 来週 다음 주, 残業する 잔업하다, 야근하다. 이 야근이라는 우리나라 말 때문에 야킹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본어로 야근을 말할 때는 残業라고 쓰시면 됩니다. 잔업이라고 하죠, 한자로. 그리고 전근가다, 이거는 転勤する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 단어들을 가지고 위에 문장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운동하기로 했어요. 그럼 누구랑 의논했는지 모르겠지만 의논이 있었고 그 결과를 토대로 했을 때 내가 운동하기로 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기본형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運動する이기 때문에 運動することにする 하기로 했어요 이기 때문에 することにしました 합치면 運動することにしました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일찍 일어나기로 했어요. 누구랑 의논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결정됐나 봐요. 그래서 早起きすることにすることにしました.早起きすることにしました. 일찍 일어나기로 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친구와 만나기로 했어요. 그러면 友達と会う가 되죠. 그래서 会うことにする会うことにしました.友達と会うことにしました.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뉘앙스를 잘 보셨다시피 1, 2, 3번은 좀 내가 관여하고 의견을 낼 수 있는 상황에서 결정된 상황들이에요. 그죠? 그리고 4번 볼게요. 다음 주에 야근하게 되었다. とても残念ですね. 엄청 유감스러운 상황이네요. 그래서 다음 주에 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그냥 来週は 라고 표현을 했고요. 야근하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야근하다는 残業する 라고 쓰시면 되니까 残業することになるなった 되었다 이기 때문에 なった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残業することになった 다음 주에 야근하게 되었다. 내 의견은 잘 반영되지도 않고 야근이 맘대로 결정이 됐네요. 그래서 ことになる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5번도 볼게요. 전근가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본인의 의지가 어느 정도 반영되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전근가다 転勤することになる 근데 되었습니다 이기 때문에 ことになりました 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転勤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전근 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종합해보자면요. ことにする라는 것은 내 의견을 많이 낼 수 있고 내 의견이 관철될 가능성이 높고 그 상태에서 의견이 결정됐을 때 ことにする라고 표현을 하고 내 의견이 좀 적고 내 의견과 좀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ことになる라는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ことになる는 한 가지 뜻이 더 있어요. 결정하기로 했지만 이것을 좀 완곡하게 부드럽게 표현할 때 표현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일본 연예인들이나 뭐 정치인들이나 유명 인사들이 결혼하거나 출산하거나 우리나라의 혼인신고에 해당하는 입적하다 이런 단어가 있잖아요. 뭐 結婚する,出産する,入籍する 이 단어들은 꼭 발표할 때 ことになりました. 예를 들면 結婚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아니면 出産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그리고 入籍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라고 표현을 해요. 아니 자신이 적극적으로 가담해서 결혼한다고 했고 2세에 대한 계획을 적극적으로 해서 분명히 둘이 의논해서 했을 거고 그리고 입적하는 거 혼인신고도 두 사람이 의논해서 두 사람의 의견이 다 반영됐을 텐데 왜 ことになる라고 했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러한 표현은 저희들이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라는 것을 완곡하고 정중하게 말할 때 ことになる라는 표현을 일부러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 의지가 아닌 결정에도 ことになる를 쓰지만 결정했어도 이 결정에 대해서 좀 겸손하고 정중하게 이야기할 때는 ことになる를 쓰기도 한다. 뭐 이건 유명인에 한해서입니다만 네, 이런 식으로 말할 수도 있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ことにする의 場合는 그 경우에는 예문을 봤을 때 1, 2, 3번 모두 자기 계획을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어제 何々つもりです 라는 것과 똑같지 않아요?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つもり보다는 좀 더 강한 결심을 드러내고 싶을 때 ことにする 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난 정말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할 거야. 이렇게 정말 굳은 결심을 했어요. 이거 이제 사람들이나 주변 친구들한테 얘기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つもりだ 하면 아, 쟤 별로 못 가겠네 이런 판단이 서는 거고, ダイエットすることにした 그러면 좀 결심 좀 세게 했는데 이번에 진짜 할 것 같은데 좀 이런 느낌이 드는 뉘앙스의 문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씹어먹는 일본어를 신청하셨을 때 요번에 내가 日本語を勉強することにした 이렇게 결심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 초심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예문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운동하기로 했어요. 運動することにしました. 2번 일찍 일어나기로 했어요. 早起きすることにしました. 3번 친구와 만나기로 했어요. 友達と会うことにしました. 4번 다음 주에 야근하게 되었다. 来週は残業することになった. 5번 전근 가게 되었습니다. 転勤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이제 제가 한국어만 읽어드릴게요. 1번 운동하기로 했어요. 2번 일찍 일어나기로 했어요. 3번 친구와 만나기로 했어요. 4번 다음 주에 야근하게 되었다. 5번 전근 가게 되었습니다. 네, 잘 만들어 보셨죠? 그래서 한국어로 봤을 때 뭐뭐 하기로 했어요 라는 것은 ことにする라고 문장을 만드시면 되고요. 뭐뭐 하게 되었다 라는 것은 ことになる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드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연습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ことにする,ことになる 앞이 원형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앞에 만약에 과거형인 た가 오면은 다른 뜻의 문법이 되기 때문에 그 앞이 과거형이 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여기서는 계획이라든지 앞으로의 뭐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예정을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뭐뭐 하기로 하다, 뭐뭐 하게 되다 라는 표현인 ことにする,ことになる 앞에는 현재형을 쓴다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